안녕하세요. 와이엘에듀의 윤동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희입니다.
자, 따끈따끈한 소식이 있습니다.
네네네.
자, 따끈따끈한 소식이 뭐냐면 국립대 인기도가 나왔어요.
네. 네네네.
예, 올해 버전이고요.
네, 요거는 근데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학생들, 지원하는 고3 학생들이 어느 학교를 좋아하느냐, 뭐 이런 인기도였다고 보면요.
예. 네네. 네네.
이번 거는 그게 아니라, 각 기관들, 네, 그 기관들하고요.
어허.
그다음에 고등학교 교사들, 자, 이런 어떤 진로 지도하는, 자, 이런 쪽에서 발표한 인기 랭킹이에요.
네. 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더 많은 정밀한 어떤 데이터를 갖고 분석한 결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자, 이게 올해 버전이죠?
네네네.
네. 아, 따끈따끈합니다.
네.
자, 바로 이게 50위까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팍팍팍팍팍 여러분들한테 불러드릴 테니까요.
맞습니다.
예, 집중하세요.
그래서 많은 설명 필요 없이요. 자, 이름 위주로 막 다다다다 맞추고 그냥 올라갈게요.
네네. 네. 네.
네.
자, 50위 가겠습니다. 50인 찬 야마구치대.
야마구치대. 네.
자, 49위 가겠습니다.
니가타대.
니가타대.
네.
네, 48위
에히메.
에이메.
네.
어허.
이름 처음 들어봤을 것 같은데. 자, 에히메는 시코쿠에 있는 대학이고요.
네네. 네네.
자, 에히메 대학이라 그래요.
네네.
네.
47위.
47위는 시즈오카 문화예술대.
시즈오카 문화예술대.
여기도 좀 처음 들어봤죠?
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
예, 이거 국공립이에요.
네네.
국공립 쪽에서 발표하는 거기 때문에요.
네네.
처음 들어봤더라도 <laughs> 아마 국공립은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46위는요?
예, 국제교양대.
아우, 이게 46위에요.
네네네.
오, 너무 짧.
레벨이 있는 대학인데, 인기도 랭킹에서는 그렇습니다.
예. 그럴 수 있겠네요.
자, 46위를 차지했어요.
네, 45위는요?
45위는 사가대.
사가대.
네.
44위 가겠습니다.
44위, 도쿄 의과치과대.
오, 여기 뭐 함부로 들어갈 수 없잖아요, 여기.
그렇죠.
네, 43위 가겠습니다.
네네네.
43위.
예, 후쿠이대.
후쿠이대.
네.
후쿠이대 한번 들어봤던 것 같아요.
네네네.
예.
후쿠이 지역이 중부지방이에요.
예. 네, 그쵸.
중부지방인데 거기에 후쿠이 대학도 있고 후쿠이 현립대학도 있습니다. 네, 후쿠이대입니다.
네네. 네, 그러면 42위죠.
네. 42위는 기후대.
네. 기후대.
네, 다 중부지방들인데.
그쵸. 네네.
네.
41위 가겠습니다.
코치대.
코치대.
네, 코치대학은 시코쿠 지방에 있고요.
네네. 40위 갈까요?
네, 40위는 미야자키대.
미야자키대. 아, 이거 많이 들어보실 거, 네, 들어보셨겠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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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슈에 있습니다.
네네. 39위 가겠습니다.
39위는 히로시마대.
히로시마대. 오, 그렇죠.
유명대고 일단. 네.
38위 가겠습니다.
오사카대.
오사카대. 말할 필요가 없는 대학이죠.
오우, 야, 이거 엄청난 대학인데 39위밖에 못했어요.
네.
네.
들어가기 너무 어려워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37위는 오카야마대.
37위 가겠습니다. 오카야마대. 아하.
네.
이거 5야마에 들어가는 건가요?
아니,
아닌가요?
상위권 국립대학이에요.
네.
네, 오카야마 대학입니다.
오카야마대. 아, 그러네요.
네네네. 네.
36위 가겠습니다.
36위는 아이치 교육대. 네.
아이치 교대.
네.
자, 그럼 35위 갈까요?
15위는 도쿄 학예대.
이거 한번 들어봤었죠?
네네네, 학예대.
예, 예.
자, 그래서 하계대는요, 교원들을 많이 배출하는 그런 대학입니다.
네.
네.
34위 들어갑니다.
34위는 가나자와대.
가나자와대.
네, 방방 뛰는 대학이죠, 완전히.
네네.
예.
33위 갈까요?
33위는 나라교육대.
나라교육대.
네.
교대가 꽤 많아요.
네.
그럼 32위 갑니다.
32위는 오사카 교육대.
아휴, 계속 교육대.
네네, 교육대입니다.
네, 31위는요?
31위 미에대.
미에대.
네, 미에대는요, 바다가 바로 그냥 옆에 있어요.
어우.
아주 그냥 경치 끝내줍니다.
바다대학이네요.
네네네.
네. 그럼 30위 가겠습니다.
32는 도쿄예술대.
도쿄예술대 좀 세지 않나요?
네.
예술대 중에서?
국립대예요, 국립대.
그죠?
네네. 당연히 예술 쪽에서 국립대 하면 당연히 세죠.
네. 그죠?
등록금이 다른 사립대 너무 비싸기 때문에 많이 몰릴 수밖에 없어요.
네네네. 어허, 그렇군요.
네.
자, 그럼 29위 가겠습니다.
19위 우스노미야.
우츠노미야.
네, 우스노미야 대학.
어허. 한번 우리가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네. 여기 있는 대학들은 대부분 다 소개시켜 드렸어요.
그렇죠.
사실 뭐 특수대학 말고는.
네네.
네.
28위 가볼까요?
자, 28위는 도쿄 공업대.
도쿄공업대.
네, 뭐 어마어마한 대학이고요.
아, 카이스트인 거죠?
네네네.
네. 27위 갈까요?
27위는 도쿄 농공대.
농공대.
네.
26위는요?
26위는 히로사키대.
히로사키대.
네, 동북지방에 있는 또 이제 그 국립대예요.
네네.
히로사키 대학입니다.
25위 가겠습니다.
25위는 큐슈 공업대.
큐슈공업대.
자, 여기도 큐슈대 다음으로 상당히 지망자 숫자 많은 그런 대학입니다.
네네. 네.
네.
24위는요?
자, 24위는 후쿠시마대. 네, 아직까지도 후쿠시마 대학이 있어요.
후쿠시마대. 아하. 와, 후쿠시마대.
네네네. 네네. 좀 그렇습니다만, 근데 여기에는 뭐 큰 피해가 없다 합니다.
네네.
네네.
오케이. 그럼 23위 가볼까요?
네. 자, 24위는 구마모토대.
구마모토대.
네, 어떻게 보면 큐슈의 넘버 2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네.
네.
자, 22위 가겠습니다.
22 신슈대.
신슈대. 아, 신슈대 유명하죠.
신슈대 이게 뭐 5S 안에 들어가 있는 대학으로서요.
그렇죠.
중부지방에 있는 국립대학입니다.
네.
네.
자, 21위 가겠습니다.
21위는 류큐대. 네.
류큐대면 오키나와.
오키나와입니다. 네네네. 네, 류큐대입니다.
아하. 좋습니다.
네.
22위 갈까요?
22는 도쿄 외국어대.
아, 도쿄 외대.
네, 도쿄 외대가 이제 인기도 20위를 차지했어요.
이거 한국 외대하고 비슷한 거잖아요, 느낌이.
네, 그렇죠.
네.
이제 뭐 여긴 대신에 국립대고요.
그렇죠.
네.
이제 10위권으로 갑니다.
네.
19위 가겠습니다.
19위가 토호쿠대.
토호쿠, 오, 토호쿠.
네. 제국대에서도 요즘에 막 뜨고 있는 대학입니다.
그죠. 그죠. 들어가면 그냥 사람을 인재를 확확 양성해주는 그런 대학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네네.
아하.
그 1위였었죠.
네네.
네.
18위 가볼까요?
네, 18위는 이바라키대.
이바라키대.
네, 도쿄 바로 그 위쪽에 있습니다.
그죠.
자, 이바라키대.
17위 갈게요.
자, 17위는 히토스바시대.
어이구야. <laughs> 히토츠바시대 나왔습니다.
네. 네, 상당히 센 대학이고요.
그죠? 16위 가겠습니다.
16위는 시즈오카 대학교.
시즈오카대.
네, 시즈오카대도 도쿄에서 그렇게 멀진 않습니다.
네네.
네.
15위 가보겠습니다.
네, 12위, 아, 15위. 아, 이거, 오차노 미즈 여대.
여대 나왔네.
자, 이거 여대로서는 처음 등장했죠.
오, 그죠? 오.
근데 사실 국립대에서 여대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laughs> 지금 처음 등장할 수밖에 없어요.
아하. 네네.
자, 15위에요, 15위. 네.
15위. 14위 가겠습니다.
자, 14위는 사이타마대.
사이타마대.
네, 도쿄 이제 근방에 있죠.
네.
네.
13위 가볼까요?
네, 13위는 나고야대.
나고야대. 아하.
네, 또 그 제국대 나왔고요.
그죠?
네.
12위 갈까요?
12위 군마대학교입니다.
네. 군마대.
네네, 군마는 뭐 도쿄보다 위쪽에 있습니다.
아하. 그죠?
네, 군마대. 네.
자, 11위 가겠습니다.
11위 토야마대.
토야마.
자, 토야마도 뭐 도쿄 위쪽으로 다 전부 다.
야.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도쿄 아래쪽 위쪽 이런 식으로 대학들이 상당히 인기가 있어요.
네네.
지금 보니까.
그러네요.
네.
자, 그럼 10위 가겠습니다.
네, 자, 10위는 도쿄 도립대학교. 야, 뭐 여기
야,
세죠. 자, 이 국립대학 안에서도 이제 뭐 넘버 1, 2 하잖아요.
세죠. 그렇죠.
네, 그런 대학입니다. 자, 도쿄 도립대학이 인기도 10위를 차지했네요.
옛날 이름이 수도대학 도쿄 맞나요?
맞아요. 수도대학 도쿄였었어요, 옛날이.
맞죠.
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아직도 인터넷상에는 많이 돌고 있죠.
아,
네.
네네. 자, 이제 10위권 이내로 들어가 볼까요?
네.
9위 갈게요.
자, 9위는 큐슈대학교.
큐시대. 아이고, 나와야죠. <laughs> 네.
그렇죠. 자, 인기 있죠. 자, 전부 다 큐슈대 많이 가고 싶어 해요.
네네. 자, 8위 가볼까요?
네. 네, 8위는요, 오사카 공립대.
오사카 공립대.
야, 인기가 갑자기 빠바박 뛰었어요.
이야, 요거 두 개 합치더니 그냥 아주 확실해졌네요.
예, 예, 두 개 합쳐갖고요. 네, 네. 그래서 인기도에서 10위권 안에를 확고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네네. 자, 이제 네네.
네. 이거보다 더 뜰 것 같아요, 앞으로도. 네.
럭키 세븐.
네. 7위는 교토대학입니다.
교토대. 아, 그쵸.
아, 뭐, 그럴만하죠. 1, 2위 해도 놀랍지 않으니까요.
그쵸.
네.
자, 그럼 6위 가보겠습니다.
자, 6위는 츠쿠바대.
츠쿠바대.
네.
그렇죠. 토키.
네.
자,
츠쿠바 대학이 6위를 차지했고요.
네.
역시 뭐, 그 참 뭐랄까 그 수도권 안에서 그런 국립대학들이거든요, 사실은요.
음, 그죠.
도쿄에서 이렇게 멀지 않은 수도권들이에요.
음,
자, 이런 대학들이 인기가 있어요.
이게 높네요, 진짜.
네네.
네.
그 다른 이거보다 좀 센 대학들이 좀 있습니다만 그런 대학을 제끼고 그 안에서 상당히 인기가 있는 걸 보이고 있죠.
음, 음, 네.
네.
네. 좋습니다. 그럼 4위 가보겠습니다.
5위죠, 5위.
아, 5위, 아, 5위 가보겠습니다.
네. 네. 자, 5위는 요코하마 국립대. 자, 요코하마 국립대도 그 밑에 그 카나가와현에 있으니까요.
오, 음, 그죠.
도쿄를 중심으로 그 위아래야, 위아래.
음, 어, 6위하고 5위가 터키에 들어가 있는 대학들이잖아요.
자, 뭐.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터키의 인기가 그만큼 높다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높아요, 높아요.
네네.
예, 거의 뭐 제국대는 아니지만, 뭐 제국대급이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봐주고 있으니까, 예, 인기가 높죠.
네. 음, 네. 네. 그럼 4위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네.
4위는요?
4위가 도쿄대학이에요.
이야,
자, 인기도 측면에서 도쿄대 4위 하면 잘한 거예요.
그죠.
사실은 예전 같으면요, 30위권 막 밀려나고 막 그러잖아요.
음, 그렇죠.
아, 왜냐면 아예 못 들어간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인기에서 접어버리는 이런 게 있어요.
음, 그렇죠.
근데 오늘 이 자료는, 그때 자료는 학생들이 지원하는 그런 측면의 인기도였고요.
음, 음,
오늘은 진로지도하는 전문가들, 예, 전문가들이 한 거기 때문에요.
기관과 전문가들. 음,
센 대학이라도 인기도가 상당히 그 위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이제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그런 대학들입니다.
네네네.
넘버 3,
3는 홋카이도대.
홋카이도대.
홋카이도대 진짜 들어가고 싶어해요.
이야, 네네.
네, 한국에서도 홋카이도대를 지원하는 학생도 상당히 많은데, 합격하는 학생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많이들 들어가고 싶어요. 그죠? 네.
외국인을 많이 유치 안 한다라는 그런 뭐 소문도 많이 좀 알려져 있고요.
음, 네네.
네, 외국인들이, 저기 유학생들이 많이 좀 약간 그 가서 불미스러운 그런 일들을 많이 좀 벌였던 적이 좀 있어갖고요.
음, 어, 아, 그래요?
예, 그 뒤로다가 잘 뽑지 않는다라는 그런 그 좀 소문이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좀 유학생들 그 선배들이 좀 분발 좀 해줘야 돼요.
음, 그렇죠.
그래 후배들을 많이 받아들이죠. 네.
네네. 자, 이제 2위 가겠습니다.
네, 2위는 코베 대학입니다.
2위는요? 고베대.
네.
아하.
네, 이제 코베대가 역시 토키라는 그 대학군 안에서도 최고 위치를 차지하지 않습니까?
음, 그죠?
네, 하다 보니까 뭐 제국대는 아니지만 뭐 제국대급이다.
네네네.
그 안에서도 뭐 넘버원이다. 뭐 이러다 보니까 코베대 인기가 상당히 많이 높아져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네요.
네네네.
아하. 그러면 이제 넘버 원밖에 안 남았어요.
네네, 넘버원입니다.
아, 넘버 원. 두구두구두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네네.
자, 넘버 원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퉁.
어이, 어디 가요? 치바대학이네요.
아, 치바대.
아, 치바대학교.
역시 치바대학교 하면 이제 그 전에 의과대학이 그 좀 떠오르는데요.
음.
자, 의대 말고도 나머지들 쪽에서도 상당히 인기가 있는 걸 지금 볼 수가 있죠.
네네. 음. 야, 치바대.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네. 네.
수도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이제 수도권에서의 어떤 그 국립대의 그 레벨들이 뭐 이렇게 레벨도 레벨이지만 인기도가 이렇게 높다는 걸 다시 한번 또 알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네. 네.
네.
아, 오늘 따끈따끈한 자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요.
네네. 네.
여러분들 뭐 국립대 인기순위 딱 말씀드렸으니까요.
네.
국립대 가시고자 하는 분들은요, 이 50위권 이내에서 한번 골라보시면 실력만 되신다면 정말 충분히 좋은 대학 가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오늘 순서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사립대 인기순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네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